뭐야? 데미지 존나 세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님들도 그런 게 있어요. 아, 지금 누구누구가 막 가렌 리뷰한다. 그게 고정적이지 않습니다. 계속 바뀌어요. 계속 바뀌고 오로지 믿을 건 본서버에 나오고 나서야. 알겠지? 막 남들이 막 피비 서버에서 하는 거? 나처럼 지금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 지금 건 사실 믿을 그 건덕지가 없어. 그냥 재미로 보는 거야, 지금은. 지금은 아, 아직 적응기, 어, 가렌 유저들, 많은 가렌 유저들이 다양하게 어떤 템트리로 가는가, 그것만 그냥 유심히 보면 되는 거야. 관전 포인트는 그거라고. 근데 이제, 아, 이제 저거 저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아, 저거구나. 이게 그걸 이제 고정시켜버리면 안 된다고. 고정관념을 갖지 마. 일단은 지금은 아직 이게 본섭에 넘어오지 않아서 언제 바뀔 수도 있고 언제 너프될 수, 언제 바, 너프, 너프되고 사용되고 바뀌고 이런 게 아무렇지 않아. 알죠? 지금은 이거 피비 서버야 단순히. 그러니까 너무, 아, 내 말 뭔 말인지 알지? 내가 뭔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어. 일단 Q 먼저. 어, 뭐야, 클릭이 안 돼. 어휴. 야, 이게 피비 서버라서 핑이 굉장히 높고요. 아이고. 어. 자, 일단은 정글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패시브가 안 깨져요. 봐봐요. 자, 보시면 패시브가 안 깨져요. 이렇게 또 바뀌었죠, 이거. 작은 것부터 먼저 없애는 게 데미지가 좀 더 덜 아프죠. 이 가렌 정글도 의도한 것 같긴 해. 이 패시브가 정글몹한테 더 이상 안 깨지도록 이 만들어 놓은 것 자체가, 이건 내가 볼 때 의도한 거야, 라이엇이. 정글 가렌도 메타 에이지에 좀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집공이요? 집공은 지금 현재 안 터지는 버그가 있대요. 가렌 심판으로 집공이 안 터지는 버그가 있어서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현, 현재는 피비 서버라 버그가 많습니다. 굉장히. 한 숨어서 먹을게. 카정 혹시 올까봐. 어. 내가 그리고 정글 유저가 아니야. 그래서 님들이 볼 때 이 새끼 왜 이렇게 정글 못 돌아? 이럴 수도 있어. 어. 답답해도 이해 좀. 아, 이것도 난 지금 치명적 속도를 넣었어. 일단은. 일단 공속가렌은 확실히. 아, 정복자도 할걸. 음. 그냥 정글 가렌 할 때 정복자나 포식자나 어, 칼날비를 들어볼걸. 음. 자, 지금 top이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너무 빨리 호응한 게 아닌가 싶어. 근데 나이스. 치속 터졌어요 지금. 음, 치속 터져가지고 심판 데미지가 세진 거예요 지금 현재. 아까 치속 터진 거 순간적으로 봤을 때 딱 이거 클릭해서 봤어야 되는데 그거는 못 봤어 아쉽게도. 근데 일단 치속 터져가지고 어, Q 꽂고 나서 한 일 점 오 초 뒤에 터지는 그 치속 그 증가 데미지로 잡아, 잡긴 잡았어요. 음. 잠깐만. 아, 근데 그래도 jungling을 위해서 그래도 이거 하나는 갈게요. 이거는 그냥 탱가렌을 가려고 하는 건 아니야. 그냥 이거 하나만 먼저 가는 거야 요거는. 그래도 jungling 할 때 요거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야 좀 jungling이 빨라. top가렌 할 때도 밤의 불씨 하나만 올려놓고 블클 먼저 가는 경우 있거든요. 아니면 밤의 불씨 하나 먼저 올려놓고 어, 그 다음 이제 코어템을 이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 그런 경우라고 보면 돼요 지금은. 아, 이렇게 하는 게 jungling은 좀 더 빠를 것 같거든. 어, 맞네. jungling 더 빠르죠? 응. 근데 이거지. 아, 클릭이 안 되냐 왜. 어, 밤의 불씨가 jungling 할 때도 되게 좋고. 아, 레벨 육 한번 빨리 찍어보고 싶다 근데. 야, 근데 패시브 안 깨지니까 피 좀 빨리 찬다. 아니 이게 느껴지긴 한다. 아니 이게 느껴지기는 해. 어, 피가 좀 제법 빨리 차. 아, 나 근데 jungling 초보라 가지고 나 제대로 돌고 있는 거 맞냐? 이백구십사. 어, 지금 치명적 속도가 터졌는데 심판 데미지를 보니까 이백구십사? 이렇게 나왔어. 어. 심판이 돌리고 있는 도중에는 요거를 못 보네. 그 몇 번 돌아가는지, 여덟 번에서 몇 번 추가됐을지 그거를 못 봤네. 근데 일단 아쉽다 뭔가 좀. 어, 못 봐가지고. 나보고 와달라는데요?
An ally has been slain.
아, 난 정글이 처음이라 거의.
Ally has been slain.
됐네. 잡았네.
Enemy has been slain.
어? 이걸 왜 들어와? 아, 아쉽다. 이거 치속이 있었더라면. 이걸 왜 들어와 근데? <laughs> 아, 나 근데 이걸 왜 들어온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상대방이 멍청하게 해주면 어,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죠. 예.
An enemy has been slain.
알았어, 빠질게, 빠질게. 걱정들을 하지마. 야, 이게 정글 가렌 좋네. 아니, 근데 패시브가 안 깨지네. 어? 그러니까 정글 자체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만약에 리신이랑 가렌 한다? 그럼 나는 가- 솔직히 가렌보다는 리신 할 것 같아. 나는 리신 할 줄 몰라도. 이. 근데 근데 지금 약간 정글 가렌의 발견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어, 패시브가 안 깨지니까 체력 관리가 잘 돼. 이건 약간 놀라울 정도인데? 원래 평, 평소에 그 정글 가렌이 아닌데? 내가 옛날에 한번 해봤을 때 그 가렌이 아니야. 완전히 다른 챔프가 됐네. 예? 그죠? 어? <laughs> 야, 이거 카타리나 없었으면은 어, 좀 더 멋있는 장면 나왔을 것 같은데. 어? 어, 방금 치속으로 심판 데미지 좀 세게 해가지고 다 갈았어. 와. 어, 방금 좀 그래도 치속 재밌는 장면 나왔다이. 어? 어, 이것도 한번 가보자. 내가 아직 정글템이 없어서 공속이 약간 애매하긴 한데, 아이고, 아 뭐야. 이동 속도가 좀 애매하긴 한데 공속이 아니라 이거는 뒤에 조이 오면은, 야! 왜 이렇게 급해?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열한 번. 어, 치속으로 이 스택 정도, 아 이게 방금 봤는데 치속으로 심판이 두 번 정도 더 돌아간다. 지금은. 지금 증가되는 폭이 그렇게 크지 않나 봐. 일 점 오 초 뒤에 챔피언이 얻습니다. 육십 퍼센트의 공속을 삼 초 동안. 어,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면은 맞나? 이게? 아, 뭐, 이게, 이게 고변산인가 하변산인가? 또 이게 또 다르지 않, 않나?
일단 트포를 가겠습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철거 왜 들었냐고? 내가 정글 가렌 할 줄 모른다니까. 나도 그러니까 나한테 그러니까 일단은 패시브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정글 가렌으로 써보라는 시청자의 그 민원에 어, 내가 정글을 하는 거지. 내가 정글 가- 유저라 가지고 정글 가렌 하는 게 아니라서 나한테 있잖아. 이게 정석 정글이나 아니면 정석 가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정글 가렌의 그 정석을 요구하면 안 돼. 나는 솔직히 나도 요 분야는 나도 미개척지라 가지고 내가 탑 가렌은 어 좀 이게
Killing spree.
어 트포를 갑시다. 어 거드라가도 좋겠다. 어 진짜 좋겠다. 거드라도. 어 여기 지금 헤카림 있다. 뭐야! 데미지 존나 세네? 어? 치속 터지니까 데미지 존나 세지네? 오. 어, 치속 한 번 더 돌았다, 이제. 아, 아쉽다. 얘, 얘까지 안 되나 보네. 오, 방금 풀콤보였어. 진짜 제대로 된 풀콤보였다, 이거. 치속으로, 어, 공속 존나 빠르게 한 다음에, 아, 좀만 기다려라, 이.
Ally has been slain. You has been slain.
갈아버렸네. 야, 잠깐만. 이제 전령 뒤통수 안 쳐도 되겠다, 이것도. 야, 잠깐만. 이것도, 야, 이것도 근데, 은근, 어, 뭐야? 왔니? 왔어? 싸워보니까 안 되지, 그지? 싸워보니까는 어떻게, 어? 안 되겠지, 그지? 아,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어, 터지네. 심판이 터지네. 심판에 그거 방금 녹는 거, 어, 봤죠, 이 이거. 늘어진 걸었어. 벽공 안 되니?
Has been slain.
스턴 안 돼? 아, 아쉽다, 이거. 야, 낀다. 야, 낀다. 야, 아우, 씨. 비켜봐, 좀. 비겨. 비기라고, 좀. <laughs>
An enemy has been slain. Unstoppable.
아, 치속이 이거 요물이네. 이거 물건이네 이거. 응?
An ally has been slain.
내가 간다 얘들아.
Has destroyed a turret.
아,
Shut down.
아이고, 아이고 늘어져. 아이고 늘어져라. 야, 무빙도 한계가 있는데 내가. 아, 이거는 안 된다. 무빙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아쉽네요. 이거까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트리플 킬을 여기서 먹는다고? 야스오가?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정글이면 또 이거 렌즈 들어야 되지? 아, 얼망 템트리도 부활할, 부활할 것 같은데요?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뭐 다 돼요 지금. 가렌 템트리가 너무 다양해졌어. 룬도 그렇고 얼어붙은 망치, 구인수, 뭐 몰락한 왕의 검, 어?
An ally has been slain.
뭐 피바라기 가도 되고 거드라 가도 되고 뭐 뭐, 뭐 안 가도 그냥, 그냥 뭘 가도 돼 지금. 거드라, 굶주린 히드라, 피바라기, 어? 삼위일체 원래 갔던 거고 이건 사실. 몰락한 왕의 검, 어? 구인수, 얼어붙은 망치 계속 슬로우거든요. 심판 걸릴 때마다 얘는. 내셔도 가도 돼. 내셔도 틱당 데미지가 평타 판정이 있어가지고 내셔 가도 심판 데미지가 세죠. 에이피 가렌 할 때 내셔만 다섯 개 가도 돼. 에이피 가렌을 이제 무시할 수 없을 정도가 될 수, 될 수 있을지도 몰라. 에이피 가렌이 에이피가 높으면 또 그게 평타에 반영이 되잖아. 마법 데미지. 있다이.
Slain an enemy.
진짜 근데 어, 치속 이거 치명적 속도 무식하게 세네. 이? 이거 존나 무식해졌네 이거 진짜. 어?
An enemy has been slain.
라바돈 가도 돼? 아, 아 잠깐만. 어, 나 이러면 진짜 랭크 게임에서 라바돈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아, 나 방금 발언 취소하겠어. 응. 남부정 때문에 라바돈 가, 라바돈 내셔 가렌 나왔다 뭐 이런 그런 소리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취소하겠어 그냥. 아니 근데 라바돈에다가 진짜 그냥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거지. 이론적으로 내셔 라바돈 요렇게 가면은 심판 데미지가 이제 이론적으로는 증가가 되긴 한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예능 가렌으로 유튜브각 많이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그냥. 그것도 따라하는 사람이 이제 바보고 그거 보기만 하고 재밌게 즐기는 사람은 이제 어, 그 사람이 승리자고. 어, 알겠죠? <laughs> 어? 아, 그 어? 컨텐츠로만 즐기라 이 말이. 어, 뭐야 이거 패시브 깨지네 욕 먹을 때는. 어. 아까 전력 먹을 때도 깨지지 않았나? 보면은. 어어어.
기야. 삼일체가 언제 나오려나. 천삼백 원. 뭐야, 근데 패시브 왜 이렇게 빨라? 와, 존나 세다. 와, 미쳤다. 와, 치속 진짜 미쳤다. 내가 볼 때 이거 치속이 진짜 걔 오지는 뉴메타가 될 것 같은데? 심영적 속도. 이거한테 맞아도 패시브 깨지는지 한번 보자. 야, 근데 레벨 십밖에 안 되는데 패시브가 벌써 터지네? 뭐, 보통은 레벨 십일 돼야지 터지잖아. 이제 심판에도 이게 터진? 어, 뭐야, 이거 안 터지나? 뒤통수 안 터지네? 왜 안 터지지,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아, 터지긴 하네. 심판이 터지긴 하는데 방향을 뒷방향으로 잡아야 되는구나. 야, 이거 솔바로는 될까? 그건 그럴지 잘 모르겠네.
Destroyed a turret.
아, 이거는 집에 한번 갔다 올게요. 스포를 그래도 가야죠. 스포 가고 그 다음에 아까 요 다음에 이제 구인수였나? 구인수 모랑 이 두 개. 어, 요것도 가보자. 체력 퍼뎀을 먼저 줄까? 아니면 그냥 공속부터 줄까? 상대방의 체력 퍼뎀을 요구하는 탱커 챔피언이 두 명이 있긴 한데 헤카림도 약간 지금 탱으로 가긴 했거든? 모랑 먼저 갈까? 탱커가 그래도 잠정 세 명이긴 한데. 아니면은 야, 근데 이게 가렌이 아이템을 또 이게 퍼뎀을 갈까 공속으로 갈까 선택하고 앉아있네. 참 희한하다잉. 어? 야, 이런 시대가 오네. 근데 이거 써린 나올 것 같아. <laughs> 방금 벽풀. 마체? 어, 마체도 다 돼. 어, 진짜 다 돼요. 이제 공속으로는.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이게 약간 이제 끄트머리쯤에 치속이 터지거든요. 그래도 세다. 어, 그래도 쓸만한 것 같다. 그거 계산하고 이제 치명속도, 치명적 속도로 이제 겐- 온전하게 치명적 속도를 이용하려면은 Q를 박아 넣고 한 일 점 오 초 있다가 그 다음 심판 돌려야 되는데, 막 그렇게 긴박한 상황일 때는 빨리 잡고 싶을 때는 그냥 그런 거 염려해두지 말고 염두해두지 말고 그냥 바로 큐이 써버리잖아 보통은.
치속이 뭐냐고? 치명적 속도를 치속이라고 해요. 내가 그러면은 심형이라고 할게 그냥. 어. 다른 사람을 고자로 만들 수 있는 심형으로 할게. 예. 심영적 속도. 심형이라 그러면은 대, 대충 치명이라고 알, 알아듣겠지 뭐. 자, 이것도 보세요. 침묵을 걸어. 그리고 일 점 오 초 있다가 이려진 걸어. 아, 요- 약간 요런 식? 그러니까 온전하게 심판 삼 초를 심형으로 다 돌려버리는 거지. 어. 심영적 속도로 다 돌려버리는 거야. 이래야 고자가 되니까.
An enemy has been slain.
아, What the fuck, Garen? 아, 아, 내 욕을 하고 있었구나. 채팅창이. 어. 아, 채팅창이 전부 다 다 내 욕이구나. 아, 그냥 가렌 욕하는 글이구나. 어, 뭐야. 어? 아, 난 몰랐어. 이제 채팅창 봤네. 네, 랭겜 할 때도 채팅창을 잘 안 봐가지고.
Turret has been destroyed.
야, 근데 너무 일찍 끝날까봐 전령은 쓰지 않겠습니다. 전령을 괜히, 어?
Has destroyed a turret.
전령을 썼다가, 깨비. 와, 반피 나갔어. 예. 아깝다. 십 킬 달성.
An ally has been slain.
저쪽 야스오가 근데 이제 얘도 한따까리 하나 본데, 어, 얘랑 이제 내가 이제 한번 일 대일 다이다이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삼천 원.
An enemy has been slain.
빈탑으로 가자.
Double kill.
아, 광전사의 군화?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아, 그럴걸. 광전사 가면은 가렌 시- 심판 데미지가 더 세죠. 아, 내가 이걸 생각을 못했네. 아, 이게 그니까 이게 괴리감이 너무 커. 이 괴리감이 너무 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현재 원래 가렌과 지금 피비 서버의 가렌과 이 괴리감이 너무 커. 할 때 그 플레이할 때 그게 안 느껴진다니까 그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아씨, 잊어먹었어. 깜빡했네 이거. 아, 공속으로 갔어야 되는데 지인장. 공속을 먼저 간 이유도 이것도 사실 뭐, 음, 거드라. 오케이.
Your team has destroyed.
빨간색 뭐냐고요? 인터페이스 어, 어떤 거 말하는 거지? 난
Shut down.
이것도 피비 서버라 본 서버에는 적용 안 돼 있는 그런 효과일 수도 있어요.
이거 한타에서 심영적 속도 이용하려면은 상대 챔피언한테 일단 Q 한번 박아놓고 점멸 써가지고 심판으로 삼 초 갈아버리면은 어, 미칠 것 같긴 한데, 초시계로다가 그냥 한 턴 살고. 아, 나, 난 솔직히 이 게임을 끝내고 싶지가 않아. 얘들 같은 팀은 좀 빨리 끝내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좀 모란검에다가 이러저러한 거 다 뽑고 싶다고 지금. 가렌 사진 있는 거요? 어, 이거 뭐야? 눈 패널? 와, 이건 뭐, 이건 또 뭐야? 와, 이런 것도 생겼네? 피비 서버라 가지고 뭐 이상한 기능 생겼네요? 와, 이런 것도 있어. 이건 뭐야? Enemy Champions Killed with Demacian Justice? 궁극기를 난 지금 사용해서 네 번
그럼 결국 딜가렌은 덮고 탱버프는 너프인가요? 그럼 이제부터 탱 말고 딜 가야 하나요?
딜가렌이 좋기 때문에. 그쵸, 탱가렌은 좀, 근데 탱가렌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나, 엄청 나쁠 것 같진 않은데 딜가렌이 더 존용하는 시대니까 상대적으로는 좀 그렇겠죠. 예, 그렇겠죠 좀.
Fool me once, shame on you. Fool me.
탱가렌으로 갔을 때는 어떤지 그것도 한번 어, 실험해봐야 되긴 하는데. 아이고, 거리가 안 닿네요. 야, 야, 끝내지마, 끝내지마, 끝내지마! 안돼! 그러지마, 끝내지마. 나 모란검 데미지 봐야 돼. 어. 리워크된 가렌. 예, 맞습니다. 피비 서버니까요. 뭐, 리워크된 가렌이죠. 아, 나 이거 데미지 어떤지 확인해봐야 돼. 어.
An enemy has been slain.
같은 팀도 좀 많이 즐기고 있는데.
Three.
나 이러다가 상대방이 서렌 쳐버릴까봐 너무 무서워 지금. 우리 지금 억제기 다 까놓고 지금 이러고 있거든. 카타리나 제발 죽어라. 난이도 조절. 그렇지. 죽어버렸 카타리나. 어. 안돼.
Victory!
You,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